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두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. 에이? 오늘 할 게임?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네, 요거 이번에 씰온라인이 네, 얼음성에 대해서 또 패치를 했습니다. 어떤 패치를 했냐면은 이번에는 뭐 HP가 그니까 스탯 조정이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얼음성에 위치한 일부 파일의 HP 및 공격력이 하향 조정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번에 네, 한번 확인해보러 갑니다. 근데 저번에 무사로 확인하는 게 나았을라나? 한번 확인해보고 좀 별로다, 아니, 좀 안된다 싶으면은 그걸로 할게요. 네, 검성으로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한번 이 눈사람 한번 맞아보죠. 네. 8만이네요, 체력이. 저번에 검성으로 잡았을 때 10만인가 그랬었거든요. 그렇게 크게 너프는 안 먹었네요, 이게. 그러면 한번 얻어 맞아볼까요? 네, 여러분들 다시 검성으로 왔습니다. 자, 검성으로 봤을 때 레몬큐한테 얼마 정도 맞았는지, 그때 아마 맞았을 때 1200인가 달았었거든요. 지금 상태에서 데미지 감소 27%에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1100. 뭐 이 스킬 공격력은 뭐 딱히 건드린 거 없는 것 같아요. 경험치 같은 경우에도 그냥 냅둔 것 같고, 아니면 한번 저거 뭐야, 스노우맨 쪽에 한번 가볼게요. 얘네 10만인가 그랬었거든 원래. 얘네 데미지가 좀 줄었는 것 같은데? 일단 병정 한번 보러 갈까요? 병정도 좀 건드린 것 같습니다. 네, 8만 정도네요, 피통이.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지금 뭘 바꿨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감이 안 잡혀요 지금. 저번에 찍었던 영상 문제점이 여전히 고쳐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체력 좀 낮추고, 잠깐만. 그러면은 저번에 영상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다. 아, 병정 이거 너프 맞아요. 예, 이거 체력 너프 맞습니다. 저번에 이제 체력이 확인해보니까 체력 11만에 그 다음에 경험치가 9천 들어왔었거든. 체력은 떨어지고 경험치가 그대로네. 그러니까 지금 바꾼 게 그거예요. 병정 체력 낮추고 경험치 그대로. 지금 상황이면 그거밖에 말이 안 돼요. 예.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저번에서 바뀐 거는 체력 낮춘데 경험치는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여전히 네, 요거는 인기 사냥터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네, 저번이랑 여전히 네, 10차선을 가겠죠. 여기는 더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제가 언급했죠. 일단 얼음성이 안 되는 이유, 스킬을 사용한다. 요거. 스킬 데미지가 낮아지면 모르겠는데 스킬 데미지가 낮아진 것도 아니고 너프를 먹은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별로네요. 얼음성 별로입니다. 네, 얼음성 가지 마세요. 좀 더 수정해야 돼요. 뭐 다음 패치 때 뭐 할지는 모르겠는데, 나는 있잖아요, 그 패치했다길래 나 이렇게 된 줄 알았어. 공격력이랑 체력 쪽에 좀 수정했다고 했어 얘네들이. 레몬큐랑 뭉치 이런 애들 그 막 체력 한 4만 5만 이렇게 하고 경험치를 지금이랑 똑같이 하고, 그다음 스노우맨 뭐 6만 병정 7만 이렇게 할 줄 알았어. 경험치는 지금이랑 똑같이. 근데 바뀐 거는 체력 2만 정도 깎고 경험치는 그대로 지금 그 상태예요. 네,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 영상엔 총 요약하자면은 얼음성 공격력이 조금 낮아지면서 체력이 2만가량 줄었어요. 경험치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은 네, 요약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자면은 얼음성 추천 안합니다. 네, 얼음성 가지 마세요. 십자산 가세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얼음성 리뷰였습니다.